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슈퍼미니프라 기어파이터 오우가입니다. 자, 오우가는 기어전사 덴도에 등장하는 라이벌 기체로서 덴도와 비슷한 생김새와 비슷한 전투력을 가진 그런 적으로 등장을 하죠. 알테어라는 캐릭터가 이제 파일럿으로 이제 조종을 하는데 후반부에 이제 알테어가 기억을 찾고 그 뒤로는 이제 호쿠토가 직접 조종을 하게 되죠. 자, 이제 나름 그 라이벌 기믹에다가 컬러링도 멋있어가지고 인기가 있던 캐릭터인데 덴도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데이터 웨폰 두 개와 함께 세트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과연 슈퍼 미니프라로 나온 기어전사 오우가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간단하게 구성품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오우가의 본체, 그리고 오우가에 적용되는 손 파츠가 두 쌍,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편손과 이런 식으로 편손, 네, 이런 식으로 4개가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덴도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표정 파츠가 2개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는 입을 앙 다문 듯한 모습이고, 하나는 뭔가 입을 벌리고 있는 듯한, 뭔가 소리 지르는 듯한 그런 표정인데 안쪽이 도색이 안 돼 있어서 뭔가 조금 알아보기가 힘들죠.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그리고 요 얼굴, 지금 이거는 변형용 얼굴인데 지금 본체에 적용되어 있는 거는 프로포션용 얼굴입니다. 그러니까 프로포션용 얼굴하고 변신용 얼굴 두 개를 따로 내줬어요. 요거는 이 추후에 설명해 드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본체는 전체적인 외형은 덴도와 비슷하게 생긴 모습인데 컬러링은 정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금형이 같기 때문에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크기도 그렇고 뒤에 백팩도 그렇고 스티커를 쓴 포인트까지 완전히 동일합니다. 대신 컬러링과 얼굴, 그리고 가슴팍의 이런 디자인, 그리고 어깨 이런 부분이 살짝살짝 다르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컬러링이 검은색에 빨간색인데 컬러링만으로 카리스마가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 <laughs> 역시 라이벌 기체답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프로포션형 얼굴이 적용되어 있는 상태예요. 전체적으로 이제 프로포션형 얼굴은 아무래도 마스크를 쓴 상태가 원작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예 그냥 이 상태를 원하는 유저에게는 이 상태로 그냥 유지를 하도록 이렇게 프로포션형 파츠를 넣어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저도 이 모습이 조금 더 익숙해가지고 국내에서 방영을 했을 때 오우가가 아니라 나이트 다크니스였나? 그랬을 거예요. 뭔가 기사 같은 그런 모습인데 확실히 그런 모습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듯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잠깐 프로포션용 파츠를 떼서 보면은, 자, 요게 이제 프로포션용 파츠인데 전체적으로 이렇게만 보면은 이게 왜 프로포션용이지? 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근데 자, 변신용 파츠하고 같이 비교해 보시면은 뿔이라든가 얼굴의 슬림함이 좀 다릅니다. 당연히 이 부분은 아무것도 없어요, 안쪽에. 근데 전체적으로 상당히 좀 약간 슬림하죠. <laughs> 사실 옆에서 보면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쵸? 네. 이런 식으로 그냥 길쭉함이 좀 차이가 난다 정도인데, 요 모습이 어울리는, 그러니까 요 모습이 조금 더 익숙하신 분이라면은 요 상태로만 두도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렇지만 저는 변신을 주요 포인트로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프로포션 파츠에서 변형용 파츠로 교체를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딱히 어색함은 없어요. 네, 오히려 좀 더 듬직해 보이거든요, 저는. <laughs> 거기다 잘 보시면은 안쪽에 여기는 잘 안 보이네요. 하여간 그냥 보면은 안쪽에 뭔가 그 안광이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여기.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변신용 파츠로 일단 그 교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상체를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오우가의 상체입니다. 보시면은 뭔가 컬러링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기분 탓일까요? 덴도보다 조금 더 듬직하고 커 보입니다. 오, 특히나 이 뿔, 이 긴 뿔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은 일단은 그 변신용으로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당연히 변신이 아주 간단하게 덴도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식으로 가능하죠. 자, 보시면 일단 얼굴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이렇게 진짜 그 기사 같은, 뭔가 기사의 투구 같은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뿔도 굉장히 길쭉하고 도색도 나름 깔끔하게 되어 있죠. 스티커 없이 전부 다 도색입니다. 지금 빨간색, 노란색, 그리고 여기도 빨간색으로 잘 도색이 되어 있는데, 자, 이 상태에서 변신을 시켜보면은 이렇게 짠! <laughs> 아주 잘생긴 얼굴이 나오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덴도보다 이 오우가 얼굴이 훨씬 더 잘생겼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실제로도 슈퍼미니프라로 나온 이 오우가는 얼굴이 덴도보다 훨씬 더 잘생기고 슬림하게 나왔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진짜 잘생겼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마스크를 뒤집어 쓰면은 이렇게 얼굴이 나오게 됩니다. 굉장히 잘생기고 슬림하고 아주 미려한 미남형 얼굴이 나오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딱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 진짜 뭔가 투구를 쓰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약간 진짜 기사 같은 컨셉일까요? <laughs> 굉장히 멋있네요. 전체적으로 plamodel 이 재질도 약간 유광 재질이라 조금 더 이게 그 검은색이라든가 이런 노란색 부분이 그리고 빨간색 부분이 강조가 좀 많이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무래도 덴도는 조금 완구적인 색감을 자주 쓰다 보니까 조금 아이고 상대적으로 유치해 보였다라고 할까요? 네. <laughs> 오가는 확실히 성인 취향의 타겟층, 그러니까 성인 취향의 컬러링이 아닐까 합니다. 자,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그냥 사실 뒤나 뭐 다른 부분은 덴도하고 완전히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당연히 전지가 따로 이렇게 들어가죠. 지금은 넣어놓은 상태인데 전지가 제가 원작을 잘 기억을 못하는 건지 원래 오가의 전지가 검은색이었나요? 얘도 빨간색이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전지를 넣을 수 있는 기믹이 오가에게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도 이런 식으로 올릴 수 있는 기믹이 있겠죠. 덴도보다 훨씬 더 부드럽게 올라가네요. 네, 이런 식으로 기믹은 완전히 덴도와 동일합니다. 전체적인 모습이라든가 이 배에 있는 요 추가 조인트 파츠까지 전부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동을 잠깐 살펴보면은, 자, 잠깐 포징을 좀 취하고, 일단 머리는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아주 360도로 잘 빙글빙글 회전이 가능한데 덴도 때보다 훨씬 더 애가 그 얼굴이 슬림해가지고 회전이 훨씬 더 잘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안쪽에 이런 식으로 그 축관절이 하나 더 있어요. 안쪽에. 그래서 덴도와 마찬가지로 앞뒤로도 축관절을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팔은 당연히 360도로 회전이 이런 식으로 가능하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고, 귀에 닿았네요. 네. <laughs> 옆쪽으로는 요 정도. 그리고 역시나 관절이 아이고 쉽게 빠지는데 어쨌든 관절이 덴도하고 완전히 동일한 관절이라 이런 식으로 따로 뺄 수 있는 관절이 있어서 어깨 위로 굉장히 많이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 정도까지 딱 그 가동폭, 그 어깨 장식이 걸리지 않은 부분까지 딱 올릴 수가 있어서 딱히 이 부분을 빼지 않아도 엔간한 포징은 다 나옵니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빼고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확실히 액션 관절을 많이 신경 쓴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축관절이 있어서 아이고, 이쪽에 먼저 위쪽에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일 수가 있고 이쪽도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축관절을 두 개를 따로 넣어서 가동에 이상이 없도록 설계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깨 이 부분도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팔꿈치는 덴도 때도 보였다시피 이렇게 완전히 이중관절 형태로 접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당연히 터빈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손은 볼관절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돌릴 수도 있고 아주 간단하게 회전도 가능하고요. 여기를 떼서 이렇게 원하는 손 파츠를 아주 간단하게 교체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그냥 톡 빼서 다시 주먹 파츠를 이런 식으로 끼면은 아주 간단하죠. 네. <laughs> 자, 그리고 역시나 허리는 360도로 회전은 되긴 하는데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이게 미니프라가 슈퍼미니프라가 조금 쉽게 빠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지 어쨌든 네, 이런 식으로 허리를 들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하반신 고관절 쪽에 이런 식으로 올릴 수 있는 파츠가 하나 있고 이쪽에도 관절이 하나 있어서 이런 식으로 꺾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laughs> 뒤까지 넘어갈 수 있는 이런 가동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서 360도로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전체적으로 덴도와 아주 동일한 관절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하체. 하체는 이렇게 아주 덴도랑 동일합니다. 뭐 이게 여기는 사실 덴도하고 비교했을 때 어디가 다르다, 뭐다, 뭐 특별한 게 있다라고 하기도 민망할 <laughs> 완전히 동일한 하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컬러링만 달라요. 이렇게 여기에도 스티커 붙는 건 똑같고요. 그러니까 그냥 덴도의 형제기다 보니까 완전히 같은 금형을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세한 디테일 이런 부분도 덴도와 완전히 동일한, 마치 고무신을 신고 있는 듯한 이런 조형도 완벽하게 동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그 디자인 자체는 동일하기 때문에 바로 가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가동을 보면은 당연히 덴도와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고관절을 빼는 기믹이 있고요. 자, 빼지 않고 앞으로 당기면은 요 정도까지 별로 안 올라갑니다. 근데 고관절을 빼고 올리면은 아주 많이 올라가죠. 네, 요 상태로 <laughs> 앞으로 발차기까지 이렇게 가능하고요. 뒤로는 요 정도까지. 지금 고관절을 뺀 상태입니다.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고관절을 넣은 상태에서도 그래도 나름 꽤 많이 올라갑니다.
앞으로는 올라가긴 하는데 살짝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딱 요 정도까지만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딱 요 정도까지 딱 움직이는 그 관절이 여기에 그 걸리는 부분이 딱 있어요. 딱 그 정도까지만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나 이쪽에도 관절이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동일합니다. 여기에 한번 축관절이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그리고 이쪽으로, 예, 잘 안 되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총 3개의 축관절이 각각 가동폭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역동적인 그 포징을 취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무릎 관절. 무릎 관절은 그때 한번 보여드렸죠. 자, 이런 식으로 피지 않으면은 딱 90도까지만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주 변태적인 <laughs> 이런 특이한 기믹을 쓰면은 이렇게 완전 접힘이 가능한 이중관절 수준이 아니라 그냥 삼중관절이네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시 접어놓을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아주 특이한 관절을 쓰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관절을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역시나 여기에 터빈이 이렇게 돌아가고, 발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는 볼관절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렇게 빙글빙글 360도로도 회전이 가능하고, 그리고 옆으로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꺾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꿈치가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역시나 가동폭은 완전히 동일합니다. 자, 이 상태를 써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는 일반적인 HG 건프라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작지도 않은 딱 적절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우가의 형제기인 덴도와 함께 이렇게 보니까 컬러링이 확 다르긴 한데 일단은 같은 금형이거든요. 근데 컬러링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라졌다고 완전히 다른 기체처럼 또 느껴지기도 합니다. <laughs> 근데 역시나 개인적으로는 여기 오우가 쪽이 훨씬 더 멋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야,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같이 세워두면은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어파이터 오우가 리뷰였습니다. 덴도 자체도 고퀄리티로 나왔는데 같은 금형을 활용해서 나온 오우가도 상당히 고퀄리티로 나온 것 같습니다. 특히 얼굴 프로포션용 파츠를 따로 내주는 섬세함까지 오히려 주인공인 덴도보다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개인적으로도 덴도보다는 이 오우거 쪽, 그러니까 아무래도 컬러링이나 생김새 때문에 오우거 쪽을 조금 더 좋아하는데 약간 슈퍼미니프라 제작진도 살짝 애정이 더 들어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laughs> 네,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